플레이랑을 시작해보세요. 플레이랑을 시작하면 친구 초대 시 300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나를 추천한 친구가 226명이나 되네요. 추천인 코드는 RC3153이 되고, 여기 보이는 것처럼 친구랑 각각 300원씩 적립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플레이랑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먼저 플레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것을 터치해서 눌러주시고 도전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시작을 누르세요. 그러면 숫자가 이렇게 보일 겁니다. 이렇게 숫자가 보이는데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겠죠. 이게 스와프식이 되고 터치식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완성이 될 겁니다. 아쉽게 실패했네요. 실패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내고 싶은 사람한테 패스를 보내면, 그리고 랑맨에게 들어가서 랑을 또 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아이템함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일랑팟, 주랑팟, 월랑팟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을 긁어주면 됩니다. 랑팟 타임 매일 저녁 7시부터 12시까지라니 이렇게 긁어주시면 되겠고, 여기 랑수다, 랑피, 팀랑 이런 걸 이용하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포인트 내역에 들어가면 이렇게 포인트를 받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110포인트, 어제는 1434포인트, 포인트 교환 당첨 300, 300, 패스랑 44p, 34, 31p, 43, 75, 추천인 친구 보상 300, 300, 그리고 패스랑 41로 1434원 4p가 이렇게 됐다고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출금 신청 내역, 여기 들어가면 출금 신청에 들어가면 출금 신청 내역에 들어가면 이렇게 현재까지 출금을 받았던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예정 오늘 제가 받을 수 있는 게 이 49,500원이라는 걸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출금 신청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5만 포인트부터 받을 수가 있으며, 그리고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여기 더보기를 누르신 다음에 도움말을 누르시면 여기 많은 내용들이 있으니까 궁금한 내용들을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랑 여기 홈으로 들어가시면 랑수다 여기에 들어가시면 뭐 더 궁금한 내용들을 다른 여기 유저분들께나 뭐 랑맨 운영진께 물어보면 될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랑 해서 많은 포인트를 모아서 전환하시길 바랍니다.
랑은 돌아오는 거야. 돈도 많이 벌 거야. 당신도 돈을 많이 벌어봐.